자, starting grid 나왔네요. 폴은 엔트리 넘버 15번 이규호 선수가 잡게 됐고요. 2번 그리드에는 최정현 선수가, 3번 그리드 나혜성 선수, 4번 그리드 박준희 선수, 5번 그리드에는 박윤호 선수가 안착해 있고요.
네.
6번 그리드에는 안희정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건 아닌데요.
자, green flag가 이 상황에서 떴거든요.
바로 시작됐습니다.
지금.
야, 이거 바로 떴나요?
네, 지금 워낙 코스가 짧기 때문에 저 포메이션 랩에 약간의 혼전의 상태에서 green flag가 떴습니다.
네. 나 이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선두는 이규호 선수, 그리고 최정현, 박준희, 박윤호 선수가 4위권까지 올라왔고요. 안희정 선수 5위권 올라왔습니다. 나혜성 선수는 지금 6위권으로 떨어진 상황이고요. 다행히도 이제 초반에 사고가 없이 이제 안정된 주행으로 지금 스프린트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일단 장준호 선수도 초반에 한 두 자리 정도 치고 올라오고 있는 좋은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박윤호 선수 무섭게 3위권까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자, 지금 뭐 초반에 약간 바깥쪽으로 밀려납니다. 위험하죠. 이렇게 사고에 휘말립니다. 엔트리 넘버 713번 나혜성 선수 아쉽습니다.
자, 나혜성 선수 오늘 스타트는 좋았었는데 아, 지금 다시 한번 복귀하면서 살짝 미끄러지는 모습으로 약간 복귀가 지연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오벌 트랙에서는 혼자 사고가 날 수가 없고 이제 연쇄적인 사고가 일어날 확률들이 큰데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yellow flag가 발령이 됐네요.
됐고요. 네, 일단 코스 정리가 필요하다는 판단이 나왔던 것 같고요.
네. 이 초반에 이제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서 이제 yellow flag가 발령이 됐습니다.
자, 지금 박준희 선수와 네, 여기서도 지금 네, 사고가 두 건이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전 직전 랩에서 발생을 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네. 자, 뒤쪽에 따라오는 차량들도 꽤 위험해 보였었는데, 자, 이렇게 오벌 트랙이 빠른 스피드로 주행을 하다 보니까 한 번 사고가 일어나게 되면 따라오던 뒷차들도 휘말릴 가능성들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왜 이렇게 붙어 있는 거야? <laughs> 자, 이제 경기는 이제 시작이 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자, 세이프티가 빠졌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결국에는 이규호 선수가 틈을 주지 않고 먼저 타이밍을 선점을 했습니다.
그렇죠. 거리가 벌어져 있으니까 훨씬 더 이규호 선수는 경합 없이 자기의 자리를 잘 찾았고요. 신우진 선수도 마찬가지 이규호 선수를 따라 붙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 지금 8위권인데 세대가 또 뭉쳐 있습니다.
네, 최정현 선수 그리고 앞쪽에 두 선수가 뭉쳐져 있죠. 자, 박준희 그리고 장홍서 선수입니다.
자, 장홍서 선수 오늘 페이스 굉장히 좋았거든요. 과연 얼마나 이 세대의 간격이 평화롭게 랩을 유지할 수 있을지.
자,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경합인데, 자, 자리가 워낙 이 트랙이 좀 좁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빠져서 뭐 순위권 올리기에는 좀 역부족이죠.
자, 최정현 선수 인라인이냐 아웃라인이냐, 아웃라인을 일단 선택해 보는데요.
아웃라인 차지인데요. 여의치 않습니다.
자, 이규호 선수 뒤쪽에 신우진 선수가 바짝 붙었습니다. 이제야 경합을 모습을 보여줄 신우진 선수의 모습입니다. 바짝 붙고 있고요. 그 뒤쪽에는 성우재 그리고 나연우 선수까지 있습니다.
자, 과연 여기에서 사고가 한 번 더 크게 휘말려서 세이프티카가 나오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경기 남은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배틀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이 제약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지금부터는 사실 사고 없이 잘 경기가 풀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선두 바뀌었고요.
아, 3 와이드 나왔는데 뒤쪽에서 이게 누굽니까?
자, 장준호 선수.
장준호 선수인가요? Backmarker죠. 자, 리플레이 화면 장준호 선수죠.
장준호 선수죠.
자, 바깥쪽에서 여기에서 약간의 지금 미묘한 컨택이었나요?
아, 네, 컨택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현재 87번 강승영 선수가 지금 앞쪽에서 선두권을 진두지휘해주고 있고요.
네,
지금 backmarker라고 해도 일단 이렇게 slipstream으로 맞붙게 되면 앞에 있는 차도 페이스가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리를 넘어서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사실 뭐 backmarker가 뭐 피해 주려고 해도 공간이 나오지 않는 상황들이 이 오벌 트랙엔 간혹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지금 이러다 보니까 선두권 뒤쪽으로 다른 차들도 야금야금.
아, 뒤쪽 구미에서 사고 일어납니다.
자, 지금 3대 정도가 일어났는데, 아, 오늘 정말 멋진 모습 보여줬던 장홍서 선수가 결국 또 이 사고에 휘말리고 마네요.
아, 큰 사고. 장홍서. 이 화면은 이제 성우재 선수의 지금 사고 장면인 것 같은데요.
자, 성훈재 선수 왼쪽 앞으로, 아, 뒤쪽과의 컨택이었.
뒤쪽에서 95번과의 그 컨택에서 성우재 선수가 좀 밀려나는 지금 상황입니다.
자, 그 와중에 성훈재 선수 다시 또 오뚜기처럼 일어서서 순위를 계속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7위권까지 성훈재 선수 좀 올라왔고요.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최진욱 선수도 박준희 선수를 또 한번 넘어서면서 지금 순위권 또 한번 바꿔내고 있는 상황. 자, 아직까지는 지금 상위권 3대의 차량들이 경합이 있기 때문에 벌어졌어요.
자, 신우진 선수 정말 제가 볼 땐 깻잎 한 장 차이로 옆으로 밀고 나오는데요.
자, 아웃라인 타면서 이규호 선수를 좀 넘어서려고 하지만 이규호 선수도 side by side로 지금 잘 막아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박윤호 선수가 이제 틈을 안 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라인을 박윤호 선수가 무나요?
아, 자리 다시 한번 신우진 선수가 잘 방어해내면서 박윤호 선수의 공격 피했습니다.
자, 박윤호 선수도 약간 에티켓을 발휘했던 것 같아요.
네.
신우진 선수를 위해서 살짝 그래도 컨택 대신에 공간을 내준 플레이로 지금 제 생각에는 충분히 배려를 해준 것 같고요.
뒤쪽엔 또 박윤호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앞뒤를 다 살펴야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네. 박윤호, 지금 앞쪽에 이규호 선수 한번 꼬리가 살짝 흔들렸는데 큰일 날 뻔했습니다.
흔들렸죠? 자, 이렇게 이규호 선수가 흔들려도 신우진, 박윤호 선수까지도 위험해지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응원 댓글에 갓규호가 나왔다.
네.
역시 갓규호 뭐 이렇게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자, 다시 신우진 선수 머리를 앞쪽으로 내밀었죠.
자, 내가 여기 있다라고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박윤호 선수가 신우진 선수를 뒤에서 밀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퉁퉁 튕기면서 지금 신우진, 이규호 선수 경합입니다.
자, 지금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이제
오! 자, 이렇게 신우진!
아, 결국에 또 이런 사고가 또 발생하면서 다행히 사고에 휘말리지 않았지만 순위권 많이 내주는 모습입니다.
네. 자, 225번 최정현 선수 스핀하면서 뒤쪽 차와 엉키고 맙니다.
아, 이렇게. 자, 이쪽에서도 또 한 번 사고, 이 둘 간에 또 사고, 아, 뒤쪽에서 또 오는 차량과 추돌.
자, 지금 박윤호 선수가 지금 1위로 치고 올라갔습니다. 살짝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자, 이 세 명의 차, 세 대의 차량 되게 혼조하고 있는데요.
자, 신우진, 이규호도 지금 다시 바짝 붙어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이제 서로 간에 <laughs> 지금 접전들이 대단합니다.
불사조 신우진 진짜 어떻게 여기까지 와서 이 선두 경합을 같이 하고 있는지 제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네, 엔트리 넘버 15번 이규호 선수 그리고 박윤호 선수가 지금은 1위권입니다.
자,
뒤쪽에서 사고 발생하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아, 홍준범 선수.
7번 홍준범 선수. 자, 이제 결승 남은 시간은 0초로 타이머는 끝이 났고요. 현재 파이널 랩이 됐어요.
자, 이제 파이널 랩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우승자를 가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박윤호, 이규호, 신우진 순으로 현재 접전을 펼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제 바깥쪽으로 이제 순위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이규호 선수입니다.
자, 마지막에 앞쪽으로 나오나요?
자, 체커기 박윤호 선수가 먼저 받습니다.
컨택!
이렇게 되면서 박윤호, 이규호, 신우진 선수 마지막에 이규호 선수를 또 박윤호 선수가 넘어서면서 우승을 박윤호 선수가 차지하게 됩니다.
자, 대단하네요. 자,
와, 대단합니다. 시리즈 종합 챔피언을 박윤호 선수가 오늘 경기를 통해서 만들게 됐고요.
네.
아쉽게도 이규호 선수가 박윤호 선수에게 1위 자리를 내주면서 이번에 2위로 피니시를 했고요.
네.
신우진 선수는 좋은 기회가 있었지만 후반에 사고를 통해서 3위권까지 안착을 하면서 다행히도 포디움에 입성을 했습니다.
네.